아, 이제 자, 후딱후딱 경기 빨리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경기 텍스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와, 제일 기대되는 경기 2koz 대 podoku. 2koz 대 podoku. 제일 기대되는 경기예요. 제가 제일 어떤 경기력이 나올지. 일단 프리뷰 하기 전에 제가 물 한 잔 좀 먹고 올게요. 아, 뭐 잠시만요.
아, 예, 왔습니다. 아, 말을 너무 해서 제가 물 먹고 왔고요. 제가 제일 기대하는 경기, 2koz 대 podoku. 일단 podoku님은 아까 전에 그 팀전에 참가했던 분이죠. 그런데 그 떨어졌던 이제 개인전밖에 안 남았네요, podoku님은. 자, 일단 2koz. 그 카페에서 그, 그 언행 때문에 저를 굉장히 곤혹스럽게 만드는. <laughs> 근데 그 카페 글을 보면 뭔가 실력에 대한 그, 어, 뭐라, 프라이드라고 해야 하나? 어? 가누맨키로 뭐, 엄- 프라이드가 엄청 강한 것 같아요. 그 프라이드만큼 그 실력에 부합, 부- 그거에 부합하는 실력이 나올지 굉장히 궁금해요, 저는. 아니면 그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맨키로 실력이 없, 없는, 없거나. 일단은 그 포스는 거의 여포 포스거든요. 안진마. 과연 실력은 진짜 어떨지 진짜 궁금해요. 그리고 대회도 대열자 가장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진짜 개인적으로도 진짜 고마운 마음이에요. 그 투코즈님이 그래도 조금 그 거친 언행 때문에 제가 좀 몇 번 좀 경고를 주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그, 그 대회를 열자고 유일하게 거의 유일하게 저에게 좀 어필을 해줘, 해줘서 지금 이렇게 대회를 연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은 정말 고맙기, 고맙게 생각하고 있, 있는데 과연 2koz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투코즈님 뭐 대기실에 계셨나? 자, 경기 고민하지 말고 바로 들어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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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경기 빨리 진행합시다. 자, 바로 프리뷰 후에, 아, 아까 프리뷰 했죠. 2koz. 가장 제가 기대되는 경기라고 말했죠. 자, 과연. 있습니다. 자, 투코즈가, 2koz 대, 사 마이어전이니까. 아유, 그 podoku님이. 아, 이게 podoku님 팀전 하셨으니까. 자, 자, 마여전. 마지막 경기. 2koz 안 오나요? 자, 자, 자. 네네네. 예, 뭐. 아니, 근데 몇 주 전부터 그걸 다 예고하고. 아, 근데 이거는 안 돼, 안 되는 게. 이거 그- 가- 바로 지금 제 시간에도 안 왔는데 지금 갑자기 이걸 바꾸자고 하면 안 되죠, 이거는. 이거는 엄연히 그래도 아무리 대회가 작은 대회라 하더라도 엄연히 룰이 있는데 솔직히 지금 룰대로 했으면 실격 처리예요. 제 시간에 안 왔기 때문에. 근데 그 배려를 해준 부분인데 뭐 그 상, 네네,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아니, 근데 잠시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야, 이건 진짜 안 돼요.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핑계예요. 그, 다 그, 그 연습 안 하고 왔던 그, 그 자기 사정이지. 그걸 어떻게 다 대회 다 맞춰줍니까? 솔직히 연습하고 온 사람도 별로 없을걸요? 그냥 다 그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지.
뭐야? 아, 골치 아프네. 아, 이거 근데 간전은 안 보이잖아. 이거 내가 취소 못하는데? 네, 취소하시면 돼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podoku 대 two koz. 자, podoku 압박갑니다. 아니, 근데 사실 마등이 괜찮거든요? 그냥 마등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포도쿠님도 연습 안 한 것 같고. 그냥 뭐 실력 대 실력이죠. 자, 그 오늘 간전한 그, 그 중계 보시는 분 중에 저 좀 도와주실 분, 그 같이 중계하면서 그, 그 뭐고, 카페에 게시, 그, 대 결과 정리하고 그런 스텝 한 분 구합니다. 물론 봉사직입니다. <laughs> 뭐 저도 그 뭐 돈 받고 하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봉사하는 마음으로 해주실 분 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그, 그, 그 카페를 통해서 제가 공지 남길 테니까 그때 그 댓글 달아서 해, 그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 따로 공지를 올릴게요. 스텝 구하는 거. 아, 이거 혼자 뭐 이거 중계하랴, 뭐 챙길라, 이거 뭐 다 안 되기 때문에. 아, 또 이거 또 집에 가서 또 결과 다 정리해야 하고, 또 게시판 올려야 하고. 아, 큰일 났다, 이거. 자, 일단 경기로 가서.
자, 무난하게 갑니다. 자, 슬슬 이제 맞춰 나옵니다. 어? 맞춰 나오기 때문에 마중 나와야 하거든요. 어, 예, 마중 나오네요. 예. 자, 마중 나오는. 자, 옆 안전하게 뺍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어? 둘, 둘. 그 podoku, podoku입니다, 상대. podoku. 그 카페에 일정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벌컨. 자, 고수 나왔죠? 아, 이거 손해만 보고 가네요. 공적 두 개, 벌써 두 개 따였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제가 스텝을 따로 구해가지고 스텝이 방을 미리 파괴하고 저는 그, 그 시간대 방제를 바꿔서 그 사람들이 누구랑 누구가 붙는지 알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하도록 할게요. 이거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방송을 이게 지금 두 번째거든요. 그, 그 프리스타일 투 방송 한 번 하고 이게 이제 스타 방송 두 번째인데, 네, 여튼 오늘 조금 처음, 거의 처음이기 때문에 양해 바랍니다. 자, 자, 매직 단, 자, 자, 반응하죠. 반응합니다. 오, 파고든다, 파고든다. 자, 그냥 갑니다. 아, 매직 따였다. 경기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근데 사실 지금 vulture가 없네요. 아, 사실 이게 vulture가 없으면 이거 나온, 이렇게 나와 있을, 글쎄요. 아, vulture가 여기 갔군요. 아, 그러면 이게 얘기가 달라지죠. 아, 이거 <laughs> 입구 다 털었네요. 아, 공격이, 공격 보니까 십오 대 있길래 깜짝 놀랐는데. 와, 이거, 투코즈.
아, 경기 터지네요. 일꾼 다 터지면 이거는 졌어요, 이거. 아, 아, 저 피 관리 돼야죠. 아, 자, 마비됐죠, 본진. 하지만 시장 완성됐습니다. 벌써 생산 들어가죠. 경기 끝났어요, 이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리해집니다. 자, 아직도 정리한, 정리가 안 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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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최대한 이득을 봐야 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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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든. 오, 마든 돌아간다. 자, 와. 일단 시장 돌립니다. 와, 벌써 돌렸네요. 제가 그걸 체크를 못했네요. 그러면 메딕 따인 게 상쇄가 되죠. 자, 여포 피관리는 해야 해요. 지금 메딕이 없기 때문에. 자, 지금 아카데미 이제 올리고 있는 모습. 자, 서랑기병. 어? 설마 따이는 건 아니죠. 예. 변수라고는 지금 여포 체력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변수예요. 오, 야야, 여포, 여포. 에이, 설마. 설마. 자, 유일한 변수였는데. 자. 아, 여포 안 죽으면서 히드라 따이면 이게 이득이에요, 여포님. 이제 메딕 생산 들어갔거든요, 이거. 아, 거기서 벌스를 돌렸네요. 메딕 다 땄네요. 경기 끝났어요, 이거. 아, 마득 도망갑니다. 아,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이거. 이제, 자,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경기. 자, 자, 투코즈님 들어오세요. 자, 예, 예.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드디어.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열두 시 넘어갈 줄 알았는데 금방 끝났네요. 왜냐면 이게 이 대 영, 이 대 영, 이 대 떡, 이 대 떡 스코어가 계속 나왔기 때문에. 자, 마지막 경기 시작합니다. 자, 2koz 여포, 그리고 podoku 마등. 자, 2koz. 사실 이대로 떨어지면 굉장히 무기력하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어, 과연. 과연. 뭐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하니까 제가 뭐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제가 그 한창 무쌍전 할 때, 그때 제가 그 병 느꼈던 사람이 딱 한 명 있어요. 뭐 물론 뭐 뭐 뭐 뭐 지기도 많이 졌지만은 제 나름대로 저 나름대로 그 뭐 그 저도 무쌍전 진짜 고인물이기 때문에 누굴 만나, 만나도 안 진다는 마인드거든요. 예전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스타를 안 한 지 이 년이 넘었기 때문에 지금 손이 완전히 굳었지만, 그때 한창 할 때 그 병 느꼈던 사람이 서항. 서항이 진짜 제가 유일하게 병 느꼈어요. 예. 솔직히 그 2koz도 알거든요. 제가, 제가 할, 제가 할 때도 2koz 알았고, 체리도 알고 있고. 근데 서항이 유일했어요. 진짜. 진짜 잘해요, 서항. 그러니까 이게 그, 그 뭐 얘기를 지금 뭐 안 하니까 지금 얘기를 하자면, 손여전이 밸런스가 저는 안 맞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맞으니까 수정을 하겠다. 근데 서항님은 밸런스가 맞대요.
그래서 일 대일을 하게 됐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저는 손책이, 저는 손책을 하고, 그 오 점 육 시즌, 시즌 때, 오 점 육. 저는 손책을 하고, 그 서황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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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포를 하고, 와, 근데 이 노하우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도 진짜 누구한테도 안 질 자신 있거든요. 저도 안 진마고. 근데 서황은 진짜 잘해요. 서황님 한번 그 대회에서 한번. 자, 일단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메딕 따네요, 따네요. 네. 2koz 좋아요, 이번에. Vulture 두 개 해주고, 벌, 메딕 하나 딴 거면 애매하긴 한데, 여튼, 메딕 하나 줄였다는 것만으로도, 제가, 마여저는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했지만, 마초 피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마초 피관리. 근데 메딕 하나밖에 없, 없기 때문에, 피관리가 잘 안 될 수 있다는 점. 자. 아니, 저 무쌍전 거의 십 년 넘게 했어요. 저, 예. 저, 저 진짜 거의, 제 입으로 말하기도 힘들지만, 지-, 진짜 고인물이에요. 저 스타를 놔서 그렇지. 예. 저도 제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은, 저도 진짜 안 진마예요. 누구 만나도. 자, 압박 들어갑니다. 어? 2koz? 아니, 컨이 너무, 말을 딸자. 자, 일단은, 어. 자. 아이, 컨에서 너무 밀린다. 아니, 컨 싸움에서 밀려버렸어요, 이거는. 컨 싸움에서. 지금 이게 봐보, 지금 봐보세요. 고순하고 여포가 지금 맞춰 때문에 따라다니잖아요. 그 사이에 서랑기병 다 놓고 있고. 아, 압도적으로 밀려버리네. 아, 이거 뭔가요? 자, 자, 경기 끝났네요. 오늘 뭐, 이 대, 다 이 대 영으로 끝났기 때문에, 아, 집에 가서 또 시간 계산해야 되겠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 예. 자, 본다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그, 경기 결과 정리하고 부정순으로 올라가는 한 분, 제가 다 정리해서 늦어도 내일까지, 예, 정리해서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마지막 그 노래 틀고, 네, 끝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